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오일 영국 비비씨의 간판 과학 프로그램 투모로우 월드에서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생방송 시연이 펼쳐졌습니다. 평범한 날달걀에 정체불명의 물질을 얇게 바르고 그 위에 쇠도 녹이는 천이백 도의 불꽃을 오 분 동안이나 쏟아붓습니다. 과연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But just watch this. If I and I take that charred bit and I What's put more, the egg hasn't even.
이건 마법이나 트릭이 아닙니다. 스타라이트, 한때 세상을 바꿀 기적의 물질이라 불렸던 이름이죠. 이 하얀 반죽의 능력은 고작 달걀 하나를 지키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이 물질은 히로시마 원자폭탄 칠십오 개에 해당하는 열폭풍을 견뎌내고 심지어 군사용 레이저 공격까지 막아낼 수 있다고 주장되었습니다.
응? 이상하네요. 인류 역사를 바꿀 만한 물질인데 왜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죠?
이 기적의 물질은 지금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죠. 이 기적이 태어난 곳은 나사의 최첨단 연구소가 아니었습니다. 정부의 비밀 연구소도 아니었죠. 놀랍게도 그 시작은 평생 가위와 빗을 만지던 영국의 한 평범한 미용사 모리스 워드의 작은 부엌이었어요. 정식 과학 교육을 받은 적은 없었지만 그는 스스로를 실전 화학자라 불렀습니다.
What L'Oreal is doing now, I was doing fifty years ago.
그의 자신감은 하늘을 찔렀고 실제로도 수년간 자신만의 가발용 섬유와 염색약을 만들며 재료 배합에 대한 실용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 위대한 발명에 뛰어든 계기는 천구백팔십오 년 맨체스터 공항의 끔찍한 화재 참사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화염이 아닌 유독가스에 목숨을 잃는 것을 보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없어야 한다는 그의 숭고한 집념이 스타라이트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gasps> 와, 정말 대단한 분이었네요.
그런데 그의 이야기가 항상 같았던 것만은 아니에요. 어떤 인터뷰에선 자동차 회사의 요청 때문이었다고 말했고, 또 다른 측근은 그가 뒷마당에서 쓰레기를 태우다 우연히 발견한 것이라고 증언했죠. 숭고한 사명감을 가진 영웅인가? 아니면 비범한 쇼맨십을 가진 발명가인가? 그리고 이 미스터리한 인물의 손에서 태어난 기적은 어째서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사라지게 된 것일까요?
이제 그 비밀의 문을 열어보죠. 라고 하려고 했죠. <laughs>
천구백구십 년 BBC 방송 이후 세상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나사, 보잉, 심지어 원자력 연구소까지 세계 최고의 기관들이 이 기적의 물질을 손에 넣기 위해 모리스 워드에게 줄을 섰죠. 그들이 이토록 열광했던 이유는 스타라이트의 성능이 단순한 마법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스타라이트의 원리를 보여주는 가장 유명한 화학 실험이 있습니다. 바로 파라오의 뱀이죠.
어, 설마 그거? 흑염룡?
네, 맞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흑염룡 소환술이 그것이죠.
작은 고체가 열을 만나 스스로 거대한 구조물로 팽창하는 현상이에요. 이것을 발포 효과라고 해요. 스타라이트는 바로 이 발포 효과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것입니다. 이것이 열을 차단하는 원리는 마치 우리가 겨울에 입는 패딩 점퍼와 똑같습니다. 패딩이 따뜻한 건 솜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갇힌 공기층이 바깥과의 열교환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스타라이트가 만든 탄소 거품도 똑같습니다. 내부에 수많은 가스 주머니를 품은 이 거품층이 바깥의 끔찍한 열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내는 궁극의 단열재가 되는 것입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기적의 반죽 안에는 최소 세 가지의 핵심 역할이 숨어 있습니다. 반응의 시작을 알리는 촉매, 방패의 재료가 되는 탄소 공급원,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부풀리는 가스 발생제죠. 사실 이 원리 자체는 이미 알려진 기술이었어요. 문제는 배합이었죠. 수십 가지 재료를 어떤 황금 비율로 섞어야 가벼우면서도 저 엄청난 열을 견디는 완벽한 방패를 만들 수 있느냐. 이게 바로 과학자들을 괴롭혀온 난제였습니다. 그런데 모리스 워드가 자신의 부엌에서 그 해답을 찾아낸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세기의 발명 앞에 단 하나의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발명가 그 자신 모리스 워드였죠. 그는 자신의 발명품에 수십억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믿었고 협상 테이블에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어떤 거래에서든 제조법에 대한 오십일 퍼센트의 소유권을 반드시 자신이 가져야 한다고 고집했죠.
자기 아이디어인데 오십일 퍼센트 가진다는 게 이상한 건가요?
언뜻 당연해 보이는 이 오십일 퍼센트라는 숫자가 사실 모든 협상을 깨뜨린 독소조항이었어요. 기업 입장에선 수천억의 돈을 투자하고도 발명가 한 사람의 반대로 모든 것이 중단될 수 있는 위험한 사업에 투자할 수는 없었던 거죠.
아, 그렇군요. 사업이 아니라 마치 도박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게다가 기업들은 스타라이트가 제이의 석면처럼 나중에 끔찍한 독성이 발견될 가능성을 두려워했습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한지, 그 비용은 얼마인지, 장기간 보관에도 성능이 유지되는지 그 어떤 것도 워드의 비밀주의 때문에 제대로 검증할 수 없었어요. 워드는 특허를 내면 제조법을 뺏길 거라는 극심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자신의 발명품을 지킨다는 명목 아래 어떤 기관에도 샘플을 남기지 않았고 심지어 테스트가 끝나면 관계자들의 손톱 밑까지 검사를 했다는 일화도 존재하죠. 인류를 위한 발명품은 정작 인류를 믿지 못하는 발명가의 손에 갇혀서 세상으로 나올 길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천십일 년 모리스 워드는 자신의 비밀을 무덤까지 가져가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바꿀 뻔했던 기적의 물질은 발명가의 집념과 기업의 논리가 충돌한 끝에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듯 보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의 전제 자체가 흔들린다면 어떨까요? 최근 해외의 한 저널리즘 매체는 정보공개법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통해 스타라이트의 가장 위대했던 주장들의 실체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먼저 스타라이트를 극찬했다던 나사, 정보 공개 요청 결과 나사에는 스타라이트에 대한 어떠한 공식적인 평가 기록이나 테스트 자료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워드 측이 홍보에 사용했던 나사 문서는 로고와 철자가 틀린 조잡한 위조품으로 드러났죠. 핵폭발을 막아냈다는 주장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스트 장소로 지목된 영국의 원자력 연구소와 미국의 미사일 사격장 두 곳 모두 관련 기록이 전무하다고 공식적으로 답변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객관적인 사실로 확인할 수 있는 건 천구백구십 년 티비 스튜디오 안에서 성공했던 날달걀 시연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이제야 모든 미스터리가 풀립니다. 스타라이트의 진짜 비극은 우리가 기적의 물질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비극은 한 평범한 미용사의 비범한 발명품이 언론의 과장과 대중의 열망을 만나 발명가 스스로의 쇼맨십과 비밀주의가 뒤섞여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신화로 변해버린 것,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결국 모리스 워드는 자기 자신이 만든 이야기의 함정에 빠진 셈입니다. 그는 자신의 발명품을 핵폭탄도 막는 기적이라는 거대한 신화로 포장했지만 그 신화가 너무 커져버린 나머지 정작 아주 뛰어난 내열 소재라는 현실의 발명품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게 된 것이죠.
기업들은 신화를 살 수 없었고 워드는 현실을 팔 생각이 없었던 거군요.
네, 그렇죠. 결국 그 좁혀지지 않는 간극이 스타라이트가 세상에 나오지 못한 진짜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간극을 메우는 것, 이것이 저희 이과형 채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기업의 연구실에는 세상을 바꿀 제이의 스타라이트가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놀라운 기술을 대중과 투자자들에게 솔직하면서도 매력적인 이야기로 전달하는 것은 기술 개발과는 완전히 다른 영역의 전문성이죠. 이과형의 사명은 바로 그 다리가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기술이 신화의 함정에 빠져 사라지지 않도록 그 현실의 가치를 정확하고 흥미롭게 전달하는 것, 그것이 이과형이 나아가는 길입니다. 현대 과학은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과생조차도 자신의 전공이 아니면 최신 과학을 이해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자연의 비밀이 밝혀지는 최전방의 모습을 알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이과형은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심지어 어린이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유명 학술지에 발표된 최신 과학 논문을 재미있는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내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과형의 그런데 이것은 논문입니다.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월 이천오백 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에 매주 일 편 이상의 최신 과학 논문을 쉽고 재미있게 만날 수 있습니다. 할인 쿠폰을 제공합니다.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